안녕하십니까. CJB 모닝와이드 목요일 아침 생방송으로 인사드립니다. 우리 지역에는 학생들이 자기 진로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도움을 주는 기관이 있는데요. 바로 충북진로교육원입니다. 이곳에서 초등학교 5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을 대상으로 꿈 틔움 진로 체험 활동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네, 신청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학교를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
약 50가지 정도의 진로 체험을 직접 해볼 수가 있고요. 학생들의 진로 발달 단계에 따라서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하니까요. 진로에 걱정이 많은 학생들이 있다면 꼭 체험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적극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첫 소식 안효선 리포터와 알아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자, 오늘 아주 특별한 이력을 가진 분 만나고 왔다고요?
네, 우리 지역에서 가방 장인이라고 하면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그런 분을 만나고 왔는데요. 그런데 이분이 가방을 만나기 전에 이력도 신기하고요.
네.
그리고 가방 제작자로서의 행보도 평범치 않다라고 합니다. 한번 시작하면 끝을 보고야만 하는 오늘의 주인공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甜蜜蜜，你笑得甜蜜蜜，好像花儿开在春风里，开在春风里。你问我爱 你有多 少，我爱你有几分。
오늘 저의 깐죽거림이 예사 깐죽거림이 아니죠?
아, 오늘 노래 많이 하네요. 야, 노래 한 곡인데 다 잘릴 거야, 아마.
뭐 이유가 있나요?
네.
뜻을 품었으니 죽어도 하늘에 대고 맹세해본다.
오늘 왜 그래요? 왜 이래요?
예.
제가 이날 기분이 이상하게 up되더라고요.
저기 그 장관장이라고 그 장관장한테 배웠는데 하나, 둘, one, two.
제가 갑자기 복싱을 하는 이유.
이러다가 그냥 카운터 맞는 거죠.
그래서
<laughs> 예. 오!
한때 복싱 유망주가 재봉틀 앞에서 바느질을 하고 있는 사연 지금 밝혀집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달려간 곳, 사실 제 하나뿐인 명품에 문제가 좀 생겨서 꼭 좀 만나고 싶었던 분이거든요.
이야, 여기는 명품 가방들이 한가득입니다. 루땡부터 뭐 푸땡, 샤땡, 뭐 입생땡 등 너무나도 많은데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이 가죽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지갑을 분실을 해가지고 요 카드 지갑 조그만 거 하나 하고 있는데 요게 야, 오래 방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고장이 났습니다.
명품인 거 전혀 모르시겠죠? 제가 원래 뭐 하나를 써도 이렇게 알뜰합니다.
음.
안 돼요?
수선도 안 돼요.
잠깐만, 지금 하시면 더 찢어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 이거? 지금 약간 만지시면서 여기가 더 찢어지고 지금 이 색감도 조금 더. 대표님, 네. 대표님 맞으세요?
네.
지금 우리 그 사모님이신 것 같은 사모님이 제 카드 지갑을 이렇게 찢어버렸어요. 이거를 좀 리폼을 해주시고 수선을 해주셔야 돼요.
수선이요?
예, 민사소송까지 저는 할 생각이 있습니다.
민사소송.
가지고 가세요.
아니, 이런 전개는 제가 원하던 게 아니었는데 말이죠.
이건 어떻게 안 될 것 같아요.
태도를 급격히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선을 원하세요? 아니면 새로 만드는 거 원하세요?
저야 뭐 <laughs> 새 걸로 만들어주시는 게 좋기도.
지금 만들게요.
진짜 가능해요? 진짜로요?
만든다고요?
어머나.
네.
바로요?
와, 감사합니다. 예.
야, 집에 있는 거 비싼 거 갖고 오지 그랬어.
아, 저것밖에 없어요, 제가. 예. 잠깐만요. 그러면은 가죽을 좀 좋은, 어떤 가죽이 좋은 거예요? 샤땡 뭐 이런 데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저게 살짝 푸땡이랑 좀 비슷하거든요.
예. 사실 저거는 제가 어디서 선물 받았는데 그렇게 안 비싼 건데.
요거나 원하시는 무늬가 좀 달라요?
예. 아니, 무늬는 상관없고 더 비싼 거 더 좋은 거. 오. 아, 푸땡에? 와.
가죽이 많네요.
새롭게 탄생할 제 지갑의 가죽은 푸땡으로 결정! 여기 명품 가죽들이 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죽 이 관련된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아, 제가 왜냐면 이제 좀 믿을 만한 분인지 조금 <laughs> 여쭤봐야 되니까.
네. 네.
예.
35년은 넘었다고 봐야죠.
아, 35년 넘었으면 나 믿습니다. I believe. 예.
믿음이 절로 생기는 경력 35년. 오랜 세월 가죽을 만져온 그의 공방은 수선 리폼을 넘어 수제 가방을 제작하는 경지에 올랐습니다. 경이로울 정도로 순식간에 뚝딱 카드 지갑이 완성되더라고요.
큰 뜻을 품었으니 죽어도 그 뜻 잊지 말자. 하늘에 대고
노래 잘해요.
아, 감사합니다.
맹세해본다.
원래 이러세요?
오,
24시간이래요.
예.
약간 시끄럽기는 하네.
아, 예.
좀 생긴 것 같지 않게 좀 까다로워요.
아, 생긴 건 어떠신데요?
좀 <laughs> 우락부락하지 않으세요?
얘기를 듣고 보니까 손가락의 굵기가 남들 2배는 되더라고요.
저도 좀 성격이 다혈질이기는 해요.
복싱 하셨대.
아, 복싱이요?
선수셨.
아, 선수셨어요? 저기 그 장관장이라고?
그 장관장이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네. 복싱 하셨으면 제 이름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말이죠.
이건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니야. 입은 가만히 있잖아.
까부는 거죠?
아, 예. 아, 예.
네, 이날따라 까불기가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어우, 한 방에 그냥.
그러다 결국 한 대 맞고 말았습니다. 촉망받던 복싱 선수에서 가죽을 만지는 사람으로 특이한 그의 이력을 만든 1등 공신은 가방입니다. 30여 년 전 그때만 해도 열악하기만 했던 가방 제작업계에서 그는 신락 같은 비전을 봤다는데요.
더 좋은 가방을 만들고 싶은데 한계가 있다 보니 전문으로 이 직업으로 하는 거는 중부권에서 아마 최초일 거예요.
그래요?
부단히 갈고 닦은 기술이 가방 시장의 새로운 길이 될 것이라는 희망.
네.
이제 그의 공방은 업계의 프로를 키워내는 곳으로 성장했습니다.
완성된 제품이 빨리 보고 싶어져요.
우연히 이제 한국에 왔다가 이제 <clears throat> 아무튼 유튜브에서 봤을 거예요. 유튜브에서 보다 보니까 아, 나도 무슨 기술을 하나 배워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시작했어요.
중국 분이신 거예요?
네.
오, 真的吗?
真的.
我是韩国人.
한국어를 저렇게 잘하시네.
거의 뭐 신경을 안 쓰시는데.
네, 그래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중국에서 가죽 공방 창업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네.
혼자 끙끙대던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 가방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 건데요.
우리 K 가죽, K 가방. 글로벌 한 거는 우리 또 선생님한테 달려 있습니다.
오늘따라 노래 많이 부르네요.
제가 힘내시라고 공연도 해드렸거든요.
아니, 다른 사람 일하는데 옆에서.
약간 좀 신경이 많이 쓰이겠어요? 2절까지 했어요?
오늘 노래 많이 하네요.
재미도 있고 뭐 첫째 이제 잡생각이 안 들고 어디에 딱 집중이 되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이분은 미국
이제는 창업까지.
예.
형님은 미국이라서 미국 가서 하실 건데.
아, 제가 영주권자라.
미국이에요.
아, 미국 영주권자예요?
예.
그러면은 미국에서도 창업하실 분이 계시고 중국에서도 창업할 분이 계시고 글로벌해지겠네요.
그렇죠.
예, 우리 대표님한테 다 이렇게 또 배우신 분들이 와.
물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기술을 가르쳐주는 곳. 이 공방에서 리폼하고 제작한 가방의 우수함뿐만 아니라 기술의 우수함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건데요. 이 공방 출신이라는 자부심이 안 생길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렇겠어요.
내가 갖는 제품이다, 내가 사는 제품이다 이런 마음을 갖고 만들긴 하거든요. 최대한 컴플레인 안 들어오게, 아, 내가 이 정도면 나도 이 가격을 주고 사겠다, 아니 리폼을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만드니까.
최영일 대표와 공방 식구들의 노력으로 취미에 그치지 않고 산업이 된 수제 가죽 가방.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최영일 대표의 목표는 가방으로 새로운 길을 만드는 것. 그 새로운 길이 바로 특수 가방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가방은 화재 현장에서 소방관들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가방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 쓰임새에 맞게 고안하고 제작하는 작업도 하고 있는 건데요. 그 과정이 마치 발명가와 같은 작업이더라고요.
완전히 기능성 가방이네요.
맞습니다.
미학적 이상의 실용성.
산불 진압용 호스구 가방으로 개발을 했는데 개발을 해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쓰임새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도심 같은 데는 소방차가 못 들어가는 거, 또 주차가 돼가지고 소방차가 못 진입을 못해.
활용적일 뿐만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가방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소방 호스 가방.
네.
전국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 속상하게도 엉뚱한 데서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오, 그래요?
그거는 이 전국 유일의 우리만 납품하니까. <laughs> 네.
소방호스 매너는
근데 이거를 또 이거를 소방호스 그 회사에 우리가 5개를 뭐 주문을 하길래 가방을 보내줬더니 이거를 또 짝퉁을 만들었네.
아이고.
그러니까.
아니, 타인의 고생을 양심 없이 슬쩍 해도 되는 겁니까? 아이디어 베낀 분들 양심 좀 챙기시고요. 지금 보시는 이 가방 역시 직접 고안한 선박 검색용 엑스레이 보관 가방입니다. 신기하죠?
저렇게 생겼군요.
되게 호기심 많고 진취적이고.
아, 이렇게 아이디어를.
근데 저도 힘들어요. 입으로 내뱉으면 이제 끝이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뭐 문서상 만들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 다 제 일이잖아요, 사실. 그래서 좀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는 습관이
저
총무과에서 힘들어요.
되니까 본인이 마지막 자기 꿈을 펼치겠다고 이러는데 그냥 도와주기로.
실질적인 말입니다. 정말 실생활.
아,
이거 폴대 세 가지.
세 가지를 특허받은 거예요.
네.
이거는
그래서 특수 가방을 이렇게 제작했었죠.
네네네.
이번엔 그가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제작한 차량용 루프 백. 기존 플라스틱 루프 백보다 쉽고 경제적인 것이 장점인데요. 코로나19로 공방 사정이 어려웠던 시기 특허를 다른 업체에 넘긴 것이 두고두고 후회가 된다고 합니다.
정말 그러시겠습니다.
그래도 보고 또 봐도 기분 좋아지는 내 자식과도 같은 작품.
좋은데요? 별의별 가방을 다 만드셨네요.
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루프 백은 100km 이상만 넘어가면 차 안으로 소음이 엄청 들어와요. 근데 요거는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나왔을까? 나도 그런 생각, 나도 내 자신한테, 아, 그런 게 기분 좋은 거지 뭐.
소규모 공방의 가방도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 문화를 만들어가고 싶다는 최영일 대표. 제자들과 함께 차근차근 그 길을 닦아가고 있는데요.
명품 가방, 아무리 명품 가방이라고 해서 왜 이렇게 비싸게 팔아야 돼? 왜 비싸? 이게 그냥 막연하게 딱 생각해도 이게 무슨 금도 아니고 다 거기서 거긴데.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 금으로 로고를 만들어서 가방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거는 제 생각하고는 조금.
아, 18K로. 18K 금.
궁금해서.
그 계획 일단 아내의 허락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때로는 무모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려가는 그의 도전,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명품이 아닐까요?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큰절 받으시옵소서.
이 명품 저도 소중히 잘 쓰겠습니다.
오.
오, 이 장인 가방이 만든 명품 가방, 그냥 기성 가방 사서 쓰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이렇게 애정이 들어가 있고 특별함이 들어가 있으면 더 사랑스럽잖아요.
네. 오.
오, 그 카드 지갑 받으셔가지고 기분 너무 좋으시겠어요.
맞습니다. 우리 대표님이 만들어주신 이 카드 지갑 제가 진짜 이 분신처럼 매일매일 가지고 다니고
네네네. 오,
아, 그거예요?
있거든요. 예, 정말 좋고 또 이제 정이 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네. 네.
<laughs> 되게 부러워하시는데?
아,
예,
보여주면 안 돼요?
부럽죠.
아, 예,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laughs> 예, 어쨌든 간에
<laughs>
어우, 진짜 꼼꼼하네요.
우리 또 대표님과
네.
오.
또 이제 공방의 제자들은 앞으로 이 수제 가방이 하나의 산업이 될 때까지 열심을 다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혀주셨는데요.
네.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또 저희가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이고요. 돌려주세요, 빨리 좀.
네, 네.
예, 예, 제 거예요.
얼른 돌려주시고.
예.
<laughs> 네, 잘
아, 진짜
아, 예, 아무도 안 줄 거예요.
보관하시고. 네, 그렇습니다.
아니, 작은데 가볍고 굉장히 꼼꼼하게 잘 만드셨어요.
그렇습니다. 아, 저는 근데 무엇보다 이 아이디어가 가미된 이 특수 가방도 참 인상적이었는데요. 이렇게 좀 나만의 특별한 가방 갖고 싶으시다면 장인의 수제 가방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잘 만나봤습니다.
네.